오늘의 거시기는 고양이는 어려워가 제목입니다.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리아의 갈고리 있잖아.
말 졸라 많은 애수야.
리아의 갈고리를 자꾸 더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똑같은데 고양이로 바뀐 걸 가져왔습니다.
우하우하 오겠노 오펜
보시면은 줄 나온 거 보이죠? 여기? <laughs> 갈고리 나온 거 보이죠? 또 새로 나온 게임을 또 하는 게 재밌잖아. 했던 거 또 하는 거보다. 아마 우주하마는 어려워가 될지도 모르겠는데. 자, 고양이는 어려워. 게임 제목이 왜 이래? 아, 그리고 들었는데 이 게임은 난이도가 어려움하고 지옥이 있대요.
크게.
어려움이랑 지옥. 어려움. 자, 어려움으로 가보겠습니다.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꼬리 발사 해제? 방향키를 꾹 눌러서 스윙을 하래. 줄이 빨갛게 되고 한 번 더 붙이면 떨어진대. 초록선에 닿으면 떨어진대. 아, 오케이. 됐어. 아, 이게 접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고양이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좌우로 왔다 갔다. 좌우. 노란색 선, 빨간색 선 되면 떨어진다. 아, 오케이. 그러니까 걸어 다닐 수는 없습니다. 무조건 꼬리로 이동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얘가 이렇게 좌우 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타이밍을 맞춰서 이거 이걸 해가지고 가야 됩니다.
저게 쥐새끼요 고양이요.
그니까 꼬리를 가랑이 사이 앞으로 끄집어내서 하고 있는 거지.
아, 아, 그런 <laughs> 잠깐. 아, 그렇네. 가랑이 사이로 앞으로 끄집어내서.
나만 오줌 마려운 애로 보이는 거야?
와, 이거 어려운데? 이거 어떻게, 어, 어떻게 가? 자, <laughs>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이 게임. 야, 큰일 났다. 됐, 아, 됐어.
꼬리라고 하는데 잡는 위치가 왜 저래?
됐, 됐, 됐어, 됐어. 안 돼, 왜 내려가?
자꾸 상상하게 되잖아.
미친, 왜 내려가? 다시 올라가. 미쳤냐? 미쳤냐? 아,
쟤는 중성화 안 했나 보네.
놨을 때. 아, 요렇게 시작하는구나. 놨을 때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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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이가리, 아이가리, 아이가리. 초록색 선에 닿으면 죽는 거야.
가져왔네.
좋아. 좋아, 됐어. 누텔라로 못 올라가. 초록색 선에 닿으면은 저거 하기 때문에 왼쪽에 꼬라 박고 놓고 햄, 햄.
이거 미래가 보인다.
아, <laughs> 저게 나의 모습인가 오늘? 저것이 나의 모습인가? 이제 잘 올라와. 근데 이제 잘 올라와. 그렇지. 아, 뭐해? 아, 뭐해? 아, 뭐해? 아, 어디가? 아, 뭐해? 아, 뭐해? 아, 뭐해? <laughs> 아, 제발. 어려움 난이도 튜토리얼 모드라고? 개빡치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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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왔다. 여기까지 왔다. 자, 봐봐. 느낌 왔어. 누텔라를 잡아. 일단 잡았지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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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딱 잡아야 돼, 저거. 그렇지. 햄버거 놓고 잡아! 그렇지. 됐어. 하나 잡아! 그렇지. 됐어. 아, 제발. 그렇지. 가자! 가자! 자, 타임머신 Q를 사용하면 일 초 전으로 돌아간다. 오, 아이템이 있군요. 타임머신 Q를 사용하면 일 초 전으로 돌아간대요. 여기서. 아, 저 고양이가 타임머신인가 봐. Q. 아, 이렇게.
Q. 아, 오케이.
이거 튜토리얼이었어. 오늘도 험난하겠구만.
개 잘해.
어?
개 잘해. 개 멀리 왔어. 저건 뭐야? 이건 뭔데? 오, 뭐야? 세이브 내 포탈을 활용하래. 아, 포탈 세이브 됐구나. 아, 이따가 다시 만약에 태초마을에 가면은 저걸 타고 이렇게 올 수가 있구나. 아, 오케이. 우후후후후! 우! 우후! 느낌 왔어! <laughs> 느낌 왔어! 이거야! 아, 너무 신난다. 시원하다. 아, 오케이. 튕겨야 되는구나. 어디 올라가려면은. 어, 어, 아! 아! 뭐야! 어디, 뭐야! 어! <laughs> 여행을, 여행을 떠나는 중이다!
우하 물결표 뭐야 이거 리아 갈.
어! 어! 아, 함정에 빠진겨? 아, 나 포탈 탈 수 있나, 이제 그러면? 포탈 어떻게 타요? 아, W를 누르면은 여기서 W 누르고 이렇게 하면, 아, 화면에 있는 것만 탈 수 있구나. 떨어질 때 Q 눌렀으면 됐는데, 그지? 생각해보니까 Q를 안 눌렀네. Q도 반응 속도가 빨라야 쓸 수 있겠다잉? 아, 이 포탈은 뭔데? 어, 됐다. 오, 됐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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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제발 여기 잘해야 돼. 제발 빨려 들어간다. 이거 조심해야 된다. 아, 아, 잠깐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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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잠시만요. 안 돼요. 빨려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. 자, 여기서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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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됐다.
아.
오, 오, 완벽했다.
몸에 하도 힘을 줬더니 몸살 날 것 같아.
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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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Q, Q, Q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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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Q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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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야 돼. 오, 오케이, 오케이, 살았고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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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Q가 아주 좋네. 살아났고요. 자, 옆에 쥐가 <laughs> 보이는데요. 쥐 한번 잡아먹고 가자. 배고픈데.
쥐가 형을 잡아먹을 것 같은데.
와, Q! <laughs> Q! 제발 여기서 잡아야 돼. Q! 잡아! Q! 잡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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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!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Q! 잡아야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디가 임마? 어디가 임마? 왜 이상해? 애가 기절했어. 기절 상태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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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몇 미터 올라간 후.
자, 저기 쥐 잡아먹으러 다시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서 왼쪽으로 끝까지 당겼다가 오른쪽으로 가면서 놓고 샷! 샷! 됐다. 자, 놓고 쥐가 Q! <laughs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안 갈래요. 쥐가 이겨요, 고양이를. 아니에요. 이 게임은 쥐가 세요. <laughs> 쥐님 죄송합니다. 예, 저 죽을 뻔했잖아요. 싸가지 없놈아. 둘이 박아버리네. 야, 이거 어떻게 하냐 그러면. 빵울에
수도꼭지를 잠그라고 하지 않았어?
수도꼭지를 잠그라 그랬어? 아, 그런 거야? 화! 쥐새끼 저 발작 일으키는 거 봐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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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여기 왜 왔지? 오우, 씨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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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떻게 한 거야? 방금 뭐야? 뭔가 고무줄이 장난 아니게 튕기면서 그냥 한 번에 올라왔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이게? 포탈 찍었고요. 개꿀이고요. 그러니까 한 번 튕겨서 뭔가 잘 될 때 그 계속 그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꼬리를 놓지 말고 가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 그때 집중력을 발휘해야 돼. 와씨, 양 잘했다 그지? 이게 되나? 어떻게 생겼나 좀 보자. 어디로 가야 돼? 이거, 아, 이거를 이렇게 잡고 올라갈 수가 있나? 이거 잡고 올라갈 수 있나 확인해보자. 괜히 오른쪽으로 가지 말고. 큰일났다 씨. 아, 주인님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 치즈 드릴까요? 죄송합니다. 저 가겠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 제가요. 어, 뒤질 뻔했네. 갔다가 돌아오면서 잡아야 되겠다. 그치? 갔다가 돌아오면서 오른쪽 잡았고 땡기고 자, 제발 거울이 깨지는가요? 거울이 깨지는 거예요? 오른쪽 잡았다가 튕겼다가 올라가서 잡았다가 오른쪽으로 가서 아, 어, 큐!
우하하, 나 과외하다가 쉬는 시간이어서 지금 도네 보내. 근데 나 지금 이어폰 안 끼고 보는데 너무 창피해서 방금 바로 꼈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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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자, 오케이. 느낌 알았어, 느낌 알았어. 저거 깨져버리는데? 야, 한 번 깨지면 어, 끝이야? 야, 한 번 깨지면 없나봐. 그럼 어떡해? 어떡해, 그럼 나는? 인생 망했어?
오른쪽 벽 잡고 조금씩 위에 찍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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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탈! <laughs> 다행이다. 와, 야, 여기서는 무조건 Q가 아니라 포탈 알지? 포탈. 포탈 있는 데서 포탈 타면 돼. 뭐가 순식간에 지나갔죠, 여러분? 제 생존 본능이라고 하는 겁니다.
나가. 자.
어, 쥐 선생님! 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잠깐만요. 야, 쥐가 저기 숨어있냐? 이거 어떡하냐?
아따 거참 요즘 쥐새끼들이 다 문제네.
진짜 하지 마세요, 쥐 선, 선생님. 진짜 화날라 그래. 한 번에 갈 거야, 나 도망. 그렇지! 그렇지! 잠깐만, 잠깐만, 차려야 돼. 선생님, 저 잠깐만, 잠깐만 왔는데 기다려봐요. 나갈게! 간다고, 임마! 간다고, 임마. 간다 했어. 있어봐. 간다고, 임마. 야, 간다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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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제발. 타임머신 살려줘요. 됐다! 됐다! 어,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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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잡아야 돼, 제발. 여기서 이거 잡아야 돼. 잡아. 안 쏴줘. 아, 안 쏴줘. 아, 더 이상 안 쏴줘. 공중에서 안 쏴줘요. 어, 다행이다. 아, 나 진짜로.
쥐선생이랑 밀당 오지게 하는구만.
놔라. 놔라. 놔라 했다. 놔라.
잠시 후.
쥐한테 안 걸리고 가려면 이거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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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스피드 있게 건너가야 된다고! 와! 와! 뭔데? 아, 왜? 제발 좀 찍자, 여기 좀. 됐어. 여기에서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들어가냐, 저기를?
여기를 수도꼭지를 어떻게 잠그지? 철조망에 가면 무조건 튕기는데? 이 사이로 들어가라고? 그 가능해? <laughs> 아, 됐다! 아, 됐네! 아, 수도꼭지를! 난 여기를 건드려야 되는 건 줄 알았지. 여기를, <laughs> 여기에 건드려도 되는 거네. 됐다! 오케이! 그 다음 왔습니다. 빵을 타고 펑펑펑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해했어. 이거 건드리면 하면 된다. 여기로 가서 장고라는 건 줄 알았네. 뭔데 이거 빵을 타고 펑펑펑. 새끼란 마 그냥. 잡아야 된다. 저, 저, 어! No. Nope. Nope. 잡아야 된다. 호호! 안 돼! 오, 나이스! 됐어. 잠깐만, 생각을 해. thinking을 해. 여기에 올라가자. 그지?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라 들어가자. 오, 됐다! 와우! 한 번에 끝냈어! 됐어, 간다! 빵을 타고 간다! 나간다! 나 간다! 잡았다! 잡았다! 잡아, 잡았다! 됐어. 빵님 날려주세요! 유호이! 제발, 어. 나 갈게, 나갈게. 지금 빨리 갈게. 아, 제발. 나 나갈게요. 한 번만, 빵님 한 번만, 아, 한 번만요. 진짜 한 번만요, 선생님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! 이 새끼야, 미친 새끼야! 선생님, 제발요! 어, 됐다. 타이밍 좋아. 튕기고, 가자! 튕기고, 가자! 튕기, 어, 보내. 어, 보내. 이 분위기 그대로 바로 만점에 도전하는 거야. 자, 근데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? 환장한다. 진짜 이게 튜토리얼이 맞아? <laughs> 어, 이거 움직이네, 이거. 나사 드라이버가. 쭉 타고 내려오다가 잡았어! 잡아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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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지금!
걸리겠어.
됐어. 지금 좋아. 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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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아픈 것 같고 막, 어? 그렇지? 아! 오른쪽에서 안 맞게 버텼다가 한 대, 두 대, 그만. 놓고 잡을 수 있어. 잡을, 잡을 수 있어. 올라갈 수 있어. 이 새끼야. 쥐야, 너, 너야? 쥐. 어, 잠깐만. 쥐가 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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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쥐님 미안해요. 뭐야? 아, 아. 어, 저기 부딪히지만 않았어도 괜찮아. 어, 어, 뭐야? 됐다. 끝났다. 게임 끝났다. 진짜 게임 끝났다. 아, 아, 쥐 새끼야. 아, 아, 와, 와, <laughs> 됐다, 됐다. 오, 좋았어. 그 다음 어디야? 이제 어떡해? 잡고 올라갈 게 없어. <laughs> 잡고 올라갈 게 없어.
장난 아니었어. 맷헨! 맷헨! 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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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맷헨, 맷헨, 아! 와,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어디야? 흔들흔들이 뭐야? 이거 가볼게요. 같이 흔들거린다고? 어, 뭐야, 쉽지. 같이 흔들거리는 거는. 뭐야? 저 꼬리 부분 뭔데 저거? 야, 잠깐만. 여기로 들어가라고? 이 위로 가야 되겠네. 여기로 어떻게 들어가? 위로 가서 가야겠네. 잠깐만.
한번 비우고 오자.
아 뭐야.
야, 됐다. 저 옆에 있는 거 이거 세이브 포인트 이거 페이크네. 여기 여기 들어가면 못 나오겠구만. 딱 보니까. 그지? 야, 어둠은 위험해. 저장 불가 지역이래. 저장 불가 지역이야? 나 안 해버려.
인간으로서 품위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.
저장 불가되면. 뭐야? 아, 아, 어둠 속으로 가면 안 되는 거야? 아, I got it 했다. 아, <laughs> 쌍싸대기. 오, yes. 좋았어, 멋졌어. 텟! 어! 어! 어, 어디 갔어? 아, 내 포탈 어디 갔어? 어, 안 돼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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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개 같은 게 나 어디 가냐? 이 개 같은 게 포탈! 아, 그래.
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.
우주하마 큐사일생.
효살생. 효살생이다 진짜.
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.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